여러분 안녕하세요. 명시를 낭송해드리는 허리케인 동현이 방송입니다. 오늘의 낭송은 생각쟁이 문보근의 참 달콤한 시 3편입니다. 끝까지 잘 감상해 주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생각쟁이 문보근의 참 달콤한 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문보근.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꽃을 선물하면서 미소까지 줘 기쁨을 배가 되게 하는 더하기 같은 사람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위로를 하면서도 눈물까지 닦아줘 슬픔을 덜어주는 빼기 같은 사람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만 필요했는데 듬뿍 담아줘 여럿이 쓰고도 남게 하는 곱박이 같은 사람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배고픈 비둘기에게 큰 빵을 잘게 잘게 떼어 골고루 먹이는 나누기 같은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바로 당신입니다. 무명 시인의 눈물. 문보근. 시인이 되어 멋지게 시처럼 살고 싶었다. 해 뜨면 해를 찬양하고 해지면 지는 해를 동경해주는 시를 쓰고 싶었다. 양지에겐 힘찬 박수를, 음지에겐 손수건을 내미는 웃음과 눈물이 헤픈 시인으로 살고 싶었다.
신을 닮은 삶이 시인이라 했던가. 피는 꽃잎에겐 축배의 잔을, 지는 꽃잎에겐 측은지심으로 웃었다 울었다 좀 변덕스럽지만 그런 시인이 되고 싶었다. 어제가 빨리 지나가길 바라고 오늘은 더 빨리 보내고 싶었던 사람에게 내가 세운 밤이 희망의 아침이 되고 내 꿇는 무릎이 소망의 등불이 되어 기다려지는 내일이 되는 시를 쓰는 시인으로 살고 싶었다. 강물을 보되 떠내려가는 개미는 없는지, 하늘을 보되 어제 날던 새 지금도 날고 있는지, 바다를 보되 밤새 울던 고동이 목 쉬지 않았는지 꼼꼼하게 살피는 시인. 내가 있음으로 내가 있음이 아니고 내가 있음으로 내가 있고 내가 베풀어야 내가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고 내가 베풀므로 내가 행복해지는 감흥이 넘치는 시를 쓰고 싶었다. 세상 이치는 거저되는 일은 없는 법. 통쾌한 웃음 뒤엔 촛대같이 연탄같이 행주같이 반드시 희생을 요구되는 것. 꽃이 피기 위해선 스스로 꽃잎이 갈라져야 하고 열매가 옳게 익으려면 뙤약볕을 감내를 해야 하듯이 시인이 제때 울지 않으면 시도 울지 않고 시가 울지 않으니 세상은 한없이 삭막해진다. 무명 시인은 아프다. 무명 시인은 슬프다. 무명 시인은 눈물이 난다.
유명 시인의 시는 연필로 썼어도 고급 만년필로 썼다고 하고, 무명 시인의 시는 만년필로 썼어도 연필로 썼다고 취급해주는 슬픈 현실. 같이 흘린 눈물도 유명 시인의 눈물은 간이 맞는다고 하지만 무명 시인의 눈물은 싱겁다 한다. 그래서 무명 시인은 울어도 들어주는 이 없고 들어주는 이 없으니 피울 수 없는 꽃봉오리로 운다. 감동이 없는 것도 아니고 은유가 없는 것도 아니고 설렘이 없는 것도 아닌데 무명시인 눈은 울고 싶다. 흘리는 촛물 눈물같이 울고 싶은 것이다. 알아주지 않아서가 아니라 아무리 눈물을 찍어 위로의 시를 써도 편견에 갇혀 위로받는 이 없으니 무명시인은 아파서 운다. 어느 날 문득 내 자화상 문보근. 부른 적이 없는데 어느 노인이 우리 화장실 거울에 왔다. 이웃에 저런 노인이 있었나? 어떻게 왔냐고 나는 물었지. 노인도 똑같이 나한테 질문했다. 나는 내 얼굴을 찡그렸지. 노인도 따라서 찡그렸지. 이상한 노인도 다 있네. 나는 생각했다. 무시하고 나는 서재로 돌아왔다. 그런데 그 노인은 집요했다. 노인은 탁상 거울에도 와 있었다. 탁상 거울을 슬며시 돌리며 나는 생각했다. 청춘과 황혼 거리는 얼마나 될까? 화장실 거울과 탁상 거울과 거리만큼 되겠지.
아이가 늙어가는 속도는 아침 노을이 저녁 노을 되는 속도일까? 슬픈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리는 속도인지. 늙은 호박을 따면서도 나는 내가 늙어가는 속도를 몰랐다. 낙엽을 쓸면서도 나는 몰랐다. 돌렸던 거울을 다시 바로 놓으며 나는 중얼거렸다. 참 많이도 사랑했구나. 지금까지 저의 낭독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의 낭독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